너는 그러니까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여성의 장점, 강점을 갖고 있는데 남성적 성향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100대 이벤트라는 게 이런 거야. 그러면서 이제 내가 알려주고 쓰는 방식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하잖아.
네, 네, 그쵸.
그래서 각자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써갖고 오는데 이게 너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되는 거야. 네가 어떤 성향인지, 글을 쓰는 내용을 보고 어떤 방식으로 쓰는지, 어떤 단어를 선택을 하는지, 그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팩트 전달 위주인지 감정 전달 위주인지, 뭐 여러 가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데 그걸 쭉 읽어보고 난 이제 총평으로 얘기를 하자면 소설을 읽은 듯한 느낌이 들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볼 때 느낌은 아주 좋았고 읽고 나서 내가 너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참 수고했다라는 말을 해주고 싶다라는 거. 지금까지 참 수고했다.
네,
지금부터 이거 덕분에 내가 좀 알 수 있었던 건, 아, 얘한테 이런 거 이런 거를 내가 좀 얘기를 해줘야겠구나. 앞으로 이런 쪽으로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걸 내가 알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됐어.
네,
그래서 내가 너를 조금 더 알 수 있게 됐고, 그로 인해서 조금 더 너한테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좀 해줄 수 있겠다라는 거는 뭐 아주 긍정적이지 뭐.
네.
내가 이전에 너한테 느끼고 있었던, 지금 널 만난 지가 한 달 좀 넘었지? 그치?
네, 7월 초에 왔으니까,
그 기간 동안에 내가 너한테 느꼈던 여러 가지 감정이나 느낌 이런 게 있는데 이게 파악이 안 됐던 부분이 있거든.
네,
왜냐면 너도 지금 네 입으로 얘기했지만 네 사생활을 나한테 얘기를 안 하니까.
그렇죠.
그치. 아, 얘가 이런 성향이 있는데 이게 어디서 왔을까? 왜 이런 성향이 만들어졌을까? 이런 게 궁금한데 이건 뭐 개인적으로 이런 미팅이나 대화 내가 물어보지. 스스로의 단점은 아나?
네, 저는 그런 경향이 좀 없죠. 제가 생각하는 단점은 그거예요.
뭐 스스로 생각하는 단점을 오케이 인정하고 그걸 개선하기 위한 노력은 하고 있는 거야?
네.
어떤 식으로?
겸,
여기 있는 애들 성향이 거의 그런 애들이 대부분이야.
음,
나도 그렇고 심하게 그랬었고 예전에. 근데 그건 네가 그렇게 스스로 벗어나려고 막 또 발버둥 친다고 또 그것도 이게 단점이야라고 생각해서 또 벗어나려고 또 막 또 강박에 강박을 또 만들어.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것도 하면 안 돼. 그냥 냅둬. 너 원래 그런 사람이야. 그러면 근데 이제 관점을 다른 쪽으로 두면 그 강박으로 인해서 내가 피곤하잖아.
맞아요.
얘 강박 쫙 해서 완성해서 딱 완성해 놓으면 한편으로는 즐겁기도 하지만 쾌감도 느껴지지만 그거 하나 어쩌고 너무 많은 손실을 감수해야 되는 거지. 내가 이게 옳은 짓인가? 현명한 짓인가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야, 그건 아닌데. 너의 시간, 너의 감정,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 나랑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의 감정, 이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면 그건 자연스럽게 뭐 못해. 이걸 다 공부, 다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람 공부야. 너도 여기서 언급했지만 조금 더 사람을 알아가면 돼. 네가 지금까지 공부한 사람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들이나 이런 것들도 또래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높은 수준이라 좀 놀라워. 놀랍긴 한데 너무 이것도 강박 갖지 마.
음,
너 나이에 비례해서 조금씩 올라가면서 더 알게 되고 자연스럽게 편해질 거야.
음,
그냥 이건 놔두고 지금 네가 해야 할 게 또 따로 있다고. 지금 이게 너 여기서 이제 숲을 보느라고 나무를 못 본다는 표현을 했는데 한편으로는 다른 측면에서 그러니까 숲을 보느라 나무를 못 보는 건 남의 지시에 의해서 결정된 사항들은 그렇게 해.
네, 맞아요.
그냥 네! 그러고 따라가니까. 그런데 거꾸로 너 혼자 스스로한테는 나무만 봐. 숲을 못 보고.
음,
네 삶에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많은데 지금 하나에 꽂혀갖고 다른 걸 못 보고 있다는 뜻이지. 이게 같은 남성 입장에서 볼 때는 외모는 여자인데 하고 있는 행동이나 생각이나 반응은 다 남자거든. 그러니까 매력적으로 느끼지를 못하는 거야. 그게 너의 성장으로 인해서 또 벽을 만들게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굳이 내 사생활을 왜 얘기해? 근데 보통 남자들이나 아니 보통의 여자들은 필요 이상으로 말을 많이 해서 문제를 만들거든. 근데 너는 안 해서 또 문제를 만들어. 지금 내가 너한테 소개를 해줬던 은진이가 그런 케이스야.
음,
걔도 같은 여성이긴 너랑 같은 여성이긴 하나 남성적 성향 흔히 말하는 탐보이야. 이 부분을 해결하려면 연애가 중요한데 이게 연애랑 자연스럽게 섞여서 해결이 될 거란 얘기야. 말을 안 하면 사람들과의 소통의 문제가 생겨. 그래서 적정한 선에서 말을 해주고, 아, 이런 사람한테 같은 말을 해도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구나. 아, 여기까지 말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하는데 이걸 논리적으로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감정적인 경험에 의해서 네가 체득해야 돼.
이건 경험에 의해서 나온단 말이야. 그거 안 하면 나중에 조직생활하기 힘들어지는 거야. 누구 밑에서 부림을 당할 수는 있어도 누굴 부리기가 힘들어. 너 누군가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어야 돼. 부모님한테는 사랑을 받았어, 오케이. 근데 그 사랑도 다는 아니야. 너 이외에 다른 사람들한테 네가 사랑을 받을 수 있어야 해. 아, 이렇게 해야 사랑을 받는구나. 그 이면에는 뭐가 있냐면 사랑을 먼저 줄 수 있어야 되거든. 근데 네가 벽을 치고 네 얘기를 안 하는데 사랑을 줄 수 있느냐고. 감정을 줄 수 있어? 못 준다고. 그러니까 네가 사랑을 받기 어려워. 또래한테도 사랑을 못 받는데 나이 든 사람한테 어떻게 사랑을 받을 거야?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네, 쉽지 않았어요.
그래. 이건 무슨 용기로 한 거야? 책 많이 읽은 티가 나. 그리고 생각 많이 한 티가 나고. 이제 생각 그만하라고 하고 싶은 거야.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해서 문제죠.
어. 그러니까 생각하느라고 행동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려.
네,
그래서 시간을 많이 허비한다라는 거지. 어제 한 녀석도 왔었는데 남자애가 왔는데 걔도 그런 케이스야. 너무 생각에 빠져나라고 행동을 못해갖고 시간을 많이 허비하고 있는 거야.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어가는 게 가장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신뢰감이야. 너도 여성의 입장에서 누군가가 너한테 다가오면 겁부터 나잖아. 근데 한마디로 난 누구고 어떤 목적으로 너한테 다가오는 거야 라는 걸 대놓고 밝히면서 너한테 오면 덜 불안하지.
네, 맞아요.
그럼 거꾸로 너도 마찬가지인 거야. 면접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누군가랑 대화할 때도 마찬가지고 너를 밝혀야 되는 거야. 난 누구고 어떤 사람이야. 야, 찔러면 찔러. 그러고 이만큼 딱 벌려줘야지. 한번 찔러? 아, 그럼 저놈 찔러 놈이구나. 그럼 딴 놈 만나야지. 그러다 보면 시간이 흘렀을 때 정말 알짜배기가 내 옆에 남아있어. 그런 사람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 길 가는 거야. 그런 사람들을 네 옆에 만들어주고 싶기도 하고. 그럼 네가 행복해지는 거야. 딴 거 없어. 그래서 겁내지 말란 얘기야. 네가 내공을 좀 키우고, 왜 언젠가는 또 너보다 어린 친구들한테 네가 또 도움을 줄 수도 있어야 하는데 가끔 네가 맞아주기도 해야 되거든. 그 큰 모자에 옷도 좀 크게 입고 이러니까 계속 감추게 되고 넌 더 왜소해 보여.
맞아요. 응, 맞아요.
그리고 더 자신감이 없어 보여. 좀 더 자신감 있게 당당하게 좀 드러내. 드러내고, 내가 너 처음 봤을 때 너 이쁘다 그랬잖아. 어른들을 보는 시점에서는 너 되게 이뻐해. 근데 아이고 이 녀석 이쁘다 그러고 다가왔더니 도망가. 지금 그런 꼴이야. 아이고 저 녀석 사랑 못 받겠네. 어떡하지? 안타깝다. 이런 느낌. 도망가지 말라는 얘기야. 어르신들이 이렇게 손 오면 네 고맙습니다. 더 가. 아, 자 이것도 좀 필요한데 저 밥 좀 사주세요. 이래야지. 그래야 이쁨 받는 거야. 넌 그래도 되는 나이거든 지금. 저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거 좀 도와주세요. 너 도와준다는 소리도 잘 못할 거란 얘기지.
맞아요.
도와줄 수 있는 즐거움을 빼앗는 거일 수도 있어. 사람은 같이 살아야 되는 거야. 옛날에는 호랑이만 피하면 됐지만 지금은 점점 위험한 게 많아지는 시대야. 절대 혼자 살 수 없는 시대라고. 왜? 그 사람이 나랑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난 돈 안 받을 거야 이러면 이게 벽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어도 도움을 받는 거야. 그 정도의 관계라면. 그 사람과의 그 교감이지. 굳이 이것까지 왜 하려고 해? 왜? 난 알고 싶거든. 네가 뭘 했는지 네 감정이 어떤지 조금 더 잘 알고 싶어. 그게 관심이고 사랑이니까. 근데 말을 안 해? 어씨 뭐야 쟤는 나한테 관심 없어? 나 안 좋아해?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 그거. 있고 다양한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는 언어를 구사하는 위치까지 올라가면 같은 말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뉘앙스가 전혀 달라지잖아. 점점 더 난해진다고. 그럴 때 좀 더 정확한 언어를 구사하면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공부가 필요하지. 지금 뭐 나도 유튜브에 막 영상 올리지만 편집해갖고 올려버리면 내가 생각한 거랑 전혀 다른 의도로 이해하는 애들도 있어. 뭐 그것까지 내가 일일이 다 가서 해석을 해줄 필요는 없으니까 은진이 언니한테 잘 배워야 되는 게 걔가 그게 돼. 어릴 때부터 그런 걸 배워왔어. 네가 안 갖고 있는 건 정말 많이 갖고 있어. 그래서 거꾸로 서로 너희 둘이 만나면서 보완이 잘 될 거야. 단적으로 내가 어떤 예를 드냐면 여기 꾸준히 계속 오는 아이들이 많지만 이 녀석 올해는 취업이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거든. 교감 능력으로 난 판단. 여기를 자기 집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행동을 해. 나한테 대하는 행동이나 나한테 전하는 감정이나 이게 이전과 달라지는 게 느껴지면 이놈 됐다, 올해는 되겠다, 이게 확실해져. 그럼 볼 것도 없어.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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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럼 바로 누르면 바로 돼. 어른들이 원하는 건 별거 없어. 그냥 이쁘면 돼. 근데 이쁘다는 기준이 다른 거지. 인간적으로 이쁘면 돼. 어이, 자식 이쁜데? 내 감정을 자꾸 끌어가? 그럼 더 챙겨주고 싶고 더 가르쳐주고 싶고, 그럼 네가 더 성장하는 거 아니야. 내 걸 뺏어가는 거니까. 내가 그렇게 힘들게 수십 년 걸려서 배운 걸 그냥 줄까? 지금 네 나이에 할 수 있는 건 거의 다 됐어. 사회 초년생으로 취업하기 위한 조건들은 거의 다 가지고 있는데 네가 그 진실을 모르고 있는 게 하나 큰 단점이고, 또 두 번째 하나가 뭐냐면 그걸 벽을 치고 있다라는 거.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를 꺼내야 될지.
그게 네가 지금 갖고 있는 최대 단점이라고. 꼭 사람 간의 대화를 하는데 필요에 의해서만 되는 게 아니야. 사소한 문자 하나가 감정을 전달할 수 있다고. 은진이가 너나 우석이 보고 애기들이라 그래. 저 먹을 거 사갖고 밖에 가자. 은진이가 사온 거야. 니네 먹으라고.
어,
우리 애기들 오늘 왔다 갔어요. 그래. 와갖고.
진짜요?
얼마나 이뻐하는지 알아?
우석이 약간 그런 부분이 부럽더라고요.
걔도 너 못지않게 낯가림 심한 애야. 엄청 심한 애야, 걔도. 나랑 가까워지는데도 1년 넘게 걸렸어. 너만큼이나 그랬어. 힘들었어. 노력하는 거야, 걔도. 많이 노력하는 거야. 그 마음을 너도 알고 그만큼 또 대응을 해줘야지. 사적인 대화도 좀 하고, 그치? 필요에 의해서만 연락을 하잖아? 그러면 한동안 연락 안 하면 나중에 연락하기가 더 힘들어져. 꼭 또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것 같거든, 이게.
그러니까요.
보통 네 또래 여자아이들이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받을 수 있는 무한한 사랑, 여성적인 사랑, 이런 것들은 넌 경험치가 많이 부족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가 생겨. 그건 뭐 너희 집안 분위기가 그렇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 없고, 이제부터라도 아, 내가 이런 사랑이 좀 부족하구나라는 걸 깨닫고 그 사랑을 네가 받기 위한 노력을 좀 하면 더 좋아. 그럼 나중에 너도 그런 사랑을 줄 수가 있고 또 스스로도 많이 행복해질 수 있는 거지. 세상에는 많은 사랑이 존재해. 응? 네가 지금까지 경험했던 사랑은 다가 아니야. 극히 일부야. 그걸 느끼면서 살아보라고. 내가 지금 여기서 많은 청년들을 만나면서 제일 중요한 가치는 그걸 봐. 아, 이 녀석 부모한테 사랑을 정말 많이 받고 컸구나. 티가 팍팍 나는구나. 그런 애들은 뭘 해도 잘 돼. 근데 이게 객관적인 평가를 받아보기가 어려운 거야. 그치? 다 주관적이잖아. 다른 사람들의 기준을 모르니까. 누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어보지도 못하고. 그럼 내가 얘기를 해주는 거지. 각자의 나름대로 환경 안에서 최선을 다한 부모님들 밑에서 자랐고 그만한 사랑을 받았지만 내가 볼 땐 부족한 부분이 보이는 거야. 이 부분은 다른 곳에서 받아야 된다. 그래서 연애가 필요한 거고, 남자한테도 사랑을 받아보고 어른들한테도 사랑을 받아보고, 그치? 그러니까 이 성에 관련 없이 이해관계로 만난 사람한테 사랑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아? 내가 줬는데 저 사람이 안 줘? 그럼 딴 사람 줘. 근데 하나 줬는데 두 개 줘? 그럼 난 세 개 주면 되는 거야. 막 줘 그냥. 뭐 돈 들어? 줘 그냥. 받기 위해서 주는 거야. 이걸 그냥 압축하면 너는 완벽한 자수서가 될 것 같아.
네.
이거를 압축하면. 이 정도 관계가 유지된다라는 건 엄청난 노력을 하신 거야, 아버지가.
저, 저.
그거 많이 넌 배웠어. 아버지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고. 조금 더 이제는 네가 좀 다가가야 하지 않을까 싶어. 딸들이 성장을 해서 지금 너와 같은 그런 상황이라 그러면 아버지가 더 다가가기 어려워. 네가 아버지한테 좀 찾아가고 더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고 뭐 이전에 안 해봤던 것들 좀 같이 해보고 그런 시간을 좀 같이 보내면 어떨까 싶다.
뭐 네가 지원하려는 어떤 보직이든 어떤 회사든 성향은 거의 비슷한 사람들이 지원할 거기 때문에 뭐 예민하고 섬세하고 이런 얘기는 안 써도 돼. 안 써도 돼. 다 그래. 그런 애들. 그러니까 안 써도 되고 너의 특이점만 쓰면 되지. 뭐 책 많이 읽고 뭐 스타트업 기업에서 일을 하고 조금 더 힘든 아르바이트를 좀 해본 거. 그로 인해서 네가 뭘 느꼈고 어떻게 성장을 했고 지금 뭐가 달라졌는지 이런 내용 한두 줄. 그런 내용 꼭 들어가야 되고, 평소에 네 모습을 보면 이렇게 고생을 했다고 상상이 잘 안 돼.
음,
그게 안 돼. 그래서 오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 꼭 써야 돼. 너의 이미지가 약간은 좀 청순가련 이런 캐릭터거든.
음,
거기다가 또 면접 갈 때 또 정장까지 입고 이렇게 딱 가갖고 딱 그러고 앉아있으면 좋은 거야. 나쁠 거 없어. 굉장히 좋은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한테 다가오지. 그건 긍정적인 이미지라 좋은데 그로 인해서 아우 얘가 어떻게 현장에서 버텨낼까? 이런 이미지가 생긴단 말이야. 야, 쟤 그냥 옆에서 한마디만 하면 그냥 울고 도망갈 것 같은데? 그런 이미지가 아니다라는 거를 이 자소서에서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야. 또 이걸 읽어보면 이 녀석이 꽤 강단이 있네? 오, 독하네 심지어? 이게 느껴지는데 네 외모만 보면 그게 안 느껴져. 그러니까 그런 네가 요렇게 경험을 해서 힘든 거 얼만큼 경험을 해봤다. 웬만한 건 난 끄떡 안 한다. 강단 있다. 이걸 보여줄 수 있어야 돼. 그게 자소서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야, 씨, 애는 괜찮은데 애가 비실비실해서 툭 치면 쓰러져. 뭐 좀 출근하다가 그냥 아파요 그러고 안 나올 것 같아. 못 써 그런 애들. 저 제 몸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거 이런 것까지 하고 있고 이런 거는 뭐 잘 먹고 있고 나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좀 노력하고 있다. 말할 수 있어야 돼. 이게 대부분이 남초 집단이다 보니까 여성 직원 하나 뽑아갖고 딱 집어넣으면 이 분위기가 확 달라져.
음.
큰 차이가 나. 그래서 항공정비사도 그렇고 뭐 대기업, 중소기업 따질 거 없어. 이 분야 안에서 여성 직원을 채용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변수가 또 거기에 있어. 당연히 그 업무는 잘해야 되지만 이 이미지, 그 사람이 들어올 때 우리 조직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조직 기술지원팀에 여직원이 단 한 명도 없었어 지금까지. 최초의 여직원이야. 그걸 유아교육 전공한 애를 왜 뽑았을까? 그렇다고 은진이가 뭐 이렇게 그닥 긍정적이고 뭐 애교가 많고 아니야, 그건 아닌데 생각이 바람직해. 아, 이 녀석 괜찮다, 키워볼 만하다 이런 생각이 탁 들고 신뢰감이 주는 거야. 내가 은진이 처음 봤을 때 그랬어. 옷도 좀 밝은 거 입어. 응? 응.
밝은 거 있고 또 좋은 생각하고 긍정의 이미지 자꾸 생각하려고 하고 그럼 너 스스로도 자꾸 기분이 up되면서 체력도 좋아지고 더 의욕도 생기고 더 먹고 싶고 생각이 든다고. 내가 많이 알면, 지식으로 많이 알면 이건 자신감이야. 모르면 공포감이고, 사랑을 많이 받으면 자존감이 생겨. 똑같아. 자꾸 사랑받으라고 얘기하는 거야. 넌 귀중한 존재야. 가치 있는 존재야. 넌 훌륭한 존재야. 계속 인정받아봐. 어, 그렇구나. 이제는 강박이 아니라 공부를 즐길 수 있는 이런 방법도 좀 찾아서 다양한 공부를 재밌게 할 수 있는 노력을 좀 부탁하고 싶고, 아까 내가 서두 얘기했던 타인들을 바라보는 시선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해서 너를 자꾸 의식적으로 좀 오픈하겠다. 그런 노력을 좀 부탁하고 싶네.